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오늘은 신용카드로 돈을 버는 방법인 신용카드를 발급받아서 페이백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옛날에는 소위 카드 아줌마라는 분을 통해서 개인정보를 제공한 뒤에 카드를 발급받아 페이백을 받았었는데요. 요즘에는 카드 아줌마가 아닌 네이버라든지 카카오페이 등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카드를 발급받고 이벤트를 신청해서 페이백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달 각 채널별 페이백 이벤트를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신용카드뿐만 아니라 체크카드에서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신용카드 페이백 이벤트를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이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체크카드 페이백 이벤트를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이 영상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페이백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채널을 통해서든 그 카드사를 통해서 페이백 이벤트를 받은 지 일 년이 지나야 하고요. 해당 카드사에 육 개월 동안 신용카드 실적이 없어야 됩니다. 신용카드 실적이라 함은 카드사에 따라서 연회비라든지 결제이용 정보료인 삼백 원을 납부하는 것 역시 카드 결제 대금으로 인정하는 카드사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각 채널별로 페이백 이벤트에 대해서 정확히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더보기란에다가 카드사별 링크를 별도로 설정을 해 놓을 테니까 제 페이백 이벤트 소개 영상에서 원하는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 바로 영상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소개시켜드릴 채널은 카드고릴라입니다. 요즘에는 카드고릴라에서 신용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가 대폭 강화가 되다 보니까 카드고릴라 홈페이지에 바로 접속을 하시면 페이백 이벤트를 소개하는 팝업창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제 영상을 통해서 원하시는 카드를 선택해서 카드고릴라에 들어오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 창을 일단 닫아주시고요. 카드고릴라 홈페이지에서 이 이벤트 페이지를 눌러주시면은 각 카드사별로 페이백 이벤트를 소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카드가 만약 현대카드라고 하면은 현대카드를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원하시는 혜택의 카드 이벤트를 누르시면 되고요. 이렇게 정확한 이벤트를 볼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벤트 대상인 경우에 세 가지 조건을 요구를 한다. 현대카드 홈페이지를 통해서 대상 카드를 보유하거나 이벤트 기간 육 개월간 모든 현대카드 결제 이력이 없어야 한다. 그리고 본 이벤트의 응모를 필수적으로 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건 꼭 필수적으로 읽어보셔야 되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소개시켜드리는 방법은 네이버 또는 네이버페이 채널을 통해서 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는 네이버페이 앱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이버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 네이버페이 앱을 통하거나 네이버 홈페이지를 통하거나 이벤트는 똑같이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네이버페이 앱 설치 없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이벤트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 이렇게 로그인을 해주신 다음에 이쪽에 이 페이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눌러주시면 하단에 이 페이라는 링크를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줄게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네이버페이 안내 사이트에 들어올 수가 있는데 여기서 오른쪽 상단에 혜택 쿠폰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카드 발급 이벤트뿐만 아니라 자동차 보험료 확인 등을 해서 칠천 원 페이백 받을 수 있는 이벤트 등이 있으니까 자동차 보험료 갱신하기 전에 이벤트 확인하셔서 칠천 원 네이버페이 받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카드 발급 이벤트를 확인할 거니까 여기 카드 링크를 누르도록 할게요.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양한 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에 현대카드 엠엑스 부스터를 발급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이십일만 원 혜택 이벤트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역시나 조건을 확인하시면은 본 이벤트 필수 응모, 현대카드 홈페이지 웹 또는 앱을 통해서 대상 카드를 보유하시거나 이벤트 기간 직전 육 개월간 모든 현대카드 결제 이력이 없는 분에 한해서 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 접수가 가능합니다. 아까 이벤트 조건에는 없지만 다른 이벤트 조건이 한 개가 더 있는데요. 이벤트 채널과 관계없이 이벤트 기간 직전 십이 개월 이내 현대카드의 다른 이용 유도 프로모션 혜택을 제공받은 경우에는 제공 조건을 충족하더라도 혜택이 제공되지 않는다는 거 꼭 확인하셔서 이벤트 응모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번에는 뱅크샐러드입니다. 뱅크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왼쪽 상단에 카드 이벤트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양한 페이백 이벤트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뱅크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유일하게 현대카드 제로 에디션 투 할인형 페이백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카드 제로 에디션 투 할인형 관심 있으시다고 하면은 뱅크샐러드를 통해서 카드 페이백 받으시면 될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뱅크 신용카드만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하단에 점 세 개를 눌러주시고요. 점 세 개를 눌러주신 화면에서 쭉 내리시면은 여기 제휴 서비스에 제휴 신용카드가 있거든요. 눌러주시면 카카오뱅크 신용카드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원하시는 카드 이벤트 내용 확인하셔서 이벤트 신청하시고 카드 발급하시면 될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핀크입니다. 핀크는 오른쪽 하단에 금융상품을 눌러주시고요. 금융상품에서 쭉 내리시면 여기 카드에 카드몰이라고 있습니다. 카드몰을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카드몰을 눌러주시면 핀크 자체에서 페이백 주는 카드를 이렇게 리스트화를 했는데 카드를 검색해서 이벤트 참여하고 싶으신 분이라고 하면은 쭉 내리시면은 마음에 드는 카드가 없나요? 내가 원하는 혜택만 담아 맞춤형 카드 찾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카드를 검색할 수가 있는데 주의하실 점은 일단 신용하고 체크카드 선택하시는 거는 뭐 쉽게 이해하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주요 혜택에서 할인으로 보이는 카드랑 적립으로 보이는 카드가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한 카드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면은 적립으로 바꿔서 보셔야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딥드림 모베러웍스가 적립 쪽에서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카드사 선택하셔서 카드사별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엔 토스입니다. 토스는 오른쪽 하단에 햄버거 버튼인 전체 버튼을 눌러주세요. 전체 눌러주시면 저 같은 경우에 카드 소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매번 이벤트를 확인하다 보니까 최근에 혜택 좋은 신용카드 만들기가 있지만 이벤트를 확인하지 않으신 분이라고 하면은 이 최근 섹터에 관련해서 내용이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쭉 내리셔서 내리시면은 카드 섹터에 혜택이 좋은 신용카드 만들기가 있고요. 혜택이 좋은 체크카드 만들기가 있습니다. 신용카드 만드실 분은 여기서 확인하시면 되는데, 여기도 이렇게 신용카드를 혜택이 좋은 카드 탑 텐으로 해서 분류를 해놨지만 사실 제가 봤을 때 이 탑 텐 전혀 의미 없습니다. 쭉 내리시면은 카드사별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소개한 카드 중에 원하는 카드, 카드사별로 확인하신 뒤에 여기서 이벤트 내용 확인하시면 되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카드 페이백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페이코입니다. 페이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갤럭시를 사용하신 분들은 페이코랑 카드랑 연동을 하면은 페이코 결제를 삼성페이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모두 오프라인 가맹점에서 페이코를 이용해서 신용카드를 결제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페이코랑 연동해서 신용카드를 결제하실 경우에는 신용카드 혜택과는 별도로 일 퍼센트의 페이코 포인트가 추가로 적립을 하게 됩니다. 제가 저번에 이 영상을 통해서 관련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으니까 갤럭시 쓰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페이코랑 연동해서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페이코에서 이벤트 확인하는 방법은 오른쪽 하단에 금융 눌러주시고요. 금융에서 바로 보이죠? 금융상품몰에 카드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양한 페이백 혜택을 주는 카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필터를 통해서 카드사별로 이렇게 페이백 이벤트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소개하는 카드 중에서 원하시는 카드 골라서 발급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캐시백입니다. 오케이캐시백 메인 화면 왼쪽 상단에 햄버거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메뉴가 한번 쭉 뜨는데 메뉴를 쭉 내리셔서 금융 혜택을 눌러주세요. 금융 혜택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단에 전체 보험 카드 금융상품이라고 해서 링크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카드 눌러주시면 이렇게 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오케이캐시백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페이백 금액이 높거든요. 제 소개 영상에서 오케이캐시백 확인하셔서 발급 받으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는 하단에 혜택을 눌러주시고요. 바로 보이죠? 혜택 좋은 카드 아이콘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여러 추천 카드가 보이고 카드사별로 이렇게 분류해 놓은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전체 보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카드사별로 리스트화해서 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 정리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원하시는 거 페이백 이벤트 확인하셔서 카드 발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브메이트입니다. 리브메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플을 켤 때마다 마이데이터 연동하라고 계속 알림창 뜨는 것도 별로고 payback을 주는 카드도 별로 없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을 드리진 않고 있고, 가끔씩 payback 금액이 상당히 클 때가 있어서 아직 못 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벤트 확인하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점 네 개를 눌러주시고요. 쭉 내리셔서 혜택의 이벤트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벤트 총 열아홉 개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그냥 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 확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쭉 내리시면 우리 동네 체크카드가 쏜다 롯데시네마 티켓 두 매, 그리고 쭉 내리시면 오직 리브메이트에서만 최대 이십일만 원 캐시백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벤트가 섞여서 확인하는 것도 불편하고 앱 자체도 불편하기 때문에 굳이 내가 리브메이트로 발급하고 싶다라는 상황이 아니라고 하면은 그렇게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신용카드를 통해서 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를 확인하는 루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신용카드를 이렇게 페이백을 받고 발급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조금만 신경 쓰시면은 일 년마다 십에서 이십만 원씩 페이백 받으면서 카드를 발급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잘 참고하셔서 조금이라도 재테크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